이 건물의 특징은요, 신축입니다. 딱 봐도 신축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래서 낙찰받고 보수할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임차 수요가 빵빵합니다. 바로 정면에 보이는 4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세련된 외관의 건물 모습입니다. 2022년도 준공 건물이라 건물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낙찰 후 보수할 부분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매각기일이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최초 감정가 16억 1천만 원에서 한번 유찰된 이번 회차 11억 3천만 원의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계단이라든지 벽, 타일 깨짐 없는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누수 결로 흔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2층은 총 4가구, 1.5룸 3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도 타일이라든지 벽 상태 최상이었습니다. 바닥 상태도 상당히 양호했습니다. 3층도 총 4가구, 1.5룸 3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 구조 면적 동일합니다. 역시 신축 건물이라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천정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연간 임대료는 8,520만원, 연간 대출이자는 4,617만 6천원, 월간 대출이자 384만 8천원, 연간 임대수익 3,902만 4천원입니다. 그래서 자기자본 100%일 때 단순 예상 수익률은 8.12% 나오고요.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44.86% 나옵니다. 와, 수익률 괜찮습니다.